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늘 충만하게 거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새벽에 또 큐티의 말씀으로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짤막한 데살로니가 전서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여러분들이 데살로니가 전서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몇 가지 중요한 메시지의 배경이 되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이해하고 살피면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그 메시지의 깊이가 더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여러분들이 묵상하시면서 한 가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다른 서신서들과는 다르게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하는 도중에 이 서신서를 썼다는 것입니다. 다른 서신서들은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복음과 메시지를 전하고 교회가 세워지고 난 이후 적어도 1년, 적어도 그 이상의 시간들을 자신이 사역하고 있었던 로마나 혹은 예루살렘에 다시 돌아와 그 교회들을 향해서 필요한 것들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했던 서신서들입니다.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의 전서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기간 동안 아마도 고린도 지역에 머무르고 있었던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한 그러한 메시지입니다. 그만큼 데살로니가 교회가 겪고 있었던 환난과 고난과 핍박이 엄중했을 뿐만 아니라 대단히 무겁고 대단히 큰 고난 속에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갓 세워진 하나님의 교회가 정말 무시무시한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을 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들이 고난을 이겨내며 교회를 세워나간 그러한 메시지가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 한 가지 데살로니가 전서의 특징은 이 고난의 메시지가 들어있어서 그런지 각 모든 장의 마지막 강조된 메시지가 부활에 대한 메시지, 재림에 대한 메시지가 기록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데살로니가전서 1장 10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1장 10절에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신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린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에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늘로부터 강림할 것이다. 1장 10절 이렇게 재림에 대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2장 19절에서 말씀을 나눴듯이 19절은 기록된 대로 2장 19절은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에 라고 또 이렇게 기록합니다. 3장에 기록된 메시지도 3장 13절에서 우리가 어제 나누었듯이 너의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또 재림에 대한 메시지가 3장 13절에 그렇게 메시지로 끝을 냅니다. 4장 16절 내일 우리가 볼 메시지에도 재림에 대한 메시지로 4장이 끝을 맺게 됩니다. 4장 16절은 기록하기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또 죽은 자들로 먼저 일어나게 할 것이다. 하늘로부터 강림할 것이다. 16절 이하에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5장에 기록된 메시지에도 23절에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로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라고 기록합니다. 이렇듯 데살로니가 전서는 재림에 대한 메시지 약속입니다. 이것보다도 더 강력한 재림에 대한 메시지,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실 거에 대한 메시지가 기록된 성경은 계시록과 다른 메시지와 더불어 아주 강력한 재림에 대한 약속이 데살로니가 전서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렇듯 환난을 이기는 이러한 메시지, 그것은 바로 재림에 대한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중요한 메시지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로 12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데, 여러분들이 데살로니가전서를 읽어보면 데살로니가전서에는 구약 성경의 메시지가 quotation 된 것이 없습니다. 구약 성경의 메시지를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전서를 사용하면서 인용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방인 지역이었고 아직 신앙의 연륜과 신앙이란 것이 그리스도의 신앙이란 것이 무엇인지 깊이가 없었던 데살로니가 교회에 율법과 구약의 메시지를 인용해서 사도 바울은 성경의 메시지를 기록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서를 주목해서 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율법이냐 복음이냐, 율법과 복음을 자꾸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어서 율법과 복음에 대한 메시지를 혼탁하게 하고 오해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로 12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메시지를 살펴보면 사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메시지는 고난을 이겨라, 환난을 이겨라, 그리고 고난과 환난 중에도 늘 승리해라, 이러한 메시지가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 기초적인 메시지는 다만 구약의 메시지를 quotation해서 이것은 어디에 있는 또 어느 선지자가 말한 어느 책에 있는 메시지라고 사도 바울이 기록하진 않았지만 그 기초적인 메시지는 구약 성경을 배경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라 <clears throat> 이렇게 말합니다. 구약 성경 특별히 레위기에 기록되어져 있는 전체적인 레위기의 메시지, 아니 구약 전체 메시지는 하나님의 거룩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결국 우리가 환난을 이기고 믿음으로 이기는 데는 바로 이러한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기게 한다는 것입니다. 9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아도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으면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바로 예수님께 가장 큰 구약의 계명이, 율법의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바로 마태복음에 기록되어져 있는 구약의 율법의 강령에 대한 예수님의 강론이 있었는데 바로 그것 역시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 사랑에 대한 메시지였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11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또한 살펴보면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라고 기록합니다. 바로 11절에 기록된 메시지도 여러분 어디서 들은 메시지라고 여겨집니까? 잠언이나 전도서와 같은 이러한 메시지를 살펴보면 구약성경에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 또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손의 수고를 통해서 우리가 재물을 얻고 땀을 흘려 곡식의 소산을 얻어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우리에게 일상의 삶의 자리를 말씀하셨던 일상의 언약과 약속의 메시지가 11절에 또 녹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듯 데살로니가 전서가 우리에게 전달하는 메시지는 대단히 중요하고 대단히 의미가 있습니다. 비록 구약의 메시지를 직접적으로 quotation하지는 않았습니다. 로마서나 갈라디아서나 히브리서와 같이 사도 바울이 기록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다른 메시지들을 살펴보면 대단히 많은 구약 성경이 인용되어져 있는데 그 이유는 그들이 구약 성경에 능통한 바로 유대인들, 그리스도인들이 그 안에 다수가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데살로니가에 기록된 메시지를 통해서 구약의 메시지도 우리가 율법이다, 복음이다 이렇게 한정지어 구분하기를 좋아하지만, 그러나 율법과 복음, 복음과 율법, 또 하나님의 말씀은 신구약에 기록된 모든 메시지를 통해서 어느 시대나 어느 환경이나 어떤 상황이나 어떤 조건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지는 하나님의 언약과 메시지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기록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하는 거룩하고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